샬롬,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경 통독 잘 하고 계시죠? 매일매일 꼭 주어진 분량대로 함께 성경을 읽고 또 함께 유튜브에 출석 표시도 하시고요. 또 교회 출석표에 자기의 이름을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서 꼭 출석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벌써 30일째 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여정 위에, 신앙의 과정 위에 늘 함께 하시고 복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간구하면서 하나님의 부흥을 꿈꾸며 기도합니다. 예배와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감사의 부흥이 바로 나로부터 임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찬송 부르면서 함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이것이 영원한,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
우리 다시 한번 노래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초대하셨습니다. 영원한 사귐에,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오늘 나를 지으시고 부르신 대로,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주님과 날마다
함께 걷는 삶.
이것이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안의 삶.
이것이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이것이 영원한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이것이 영원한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우리 한 번 더. 이것이 영원한
이것이
주님과 걷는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
제4장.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 가지고 광야에서 받으신 유혹 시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여 넘어뜨린 마귀는 예수님께도 다가와서 미혹하지요. 하지만 주님은 이를 단호히 물리치셨습니다. 오늘날에도 마귀는 호시탐탐 성도들을 노립니다. 따라서 성도는 언제든지 마귀의 유혹이 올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준비하면서 시험거리가 왔을 때, 이런 유혹이 찾아왔을 때 머뭇거림 없이 물리쳐야 하겠습니다. 마귀의 시험을 이겨내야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자녀로 바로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마귀의 시험을 어떻게 이기셨습니까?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나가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40일 동안 밤낮으로 금식하며 기도하신 예수님 앞에 마귀가 나타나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에게 말하여 떡이 되게 하여라 라고 시험합니다. 이에 예수님은 사람의 생명이 떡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있음을 선언하며 물리치셨습니다. 이는 신명기 8장 3절의 말씀을 의지하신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로 택함받은 이스라엘 민족은 말씀에 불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자녀다운 축복을, 그 택함받은 은혜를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광야에 시험받으러 가셔서 바로 그 이스라엘이 실패했던 시험에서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이 어떻게 될 수 있는지, 그 삶이 무엇인지를 바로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때마다 마귀의 시험을 이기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흔들림 없이 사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뿐입니다. 두 번째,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함으로써 이 마귀의 시험을 이겨내셨습니다. 마귀는 예수님을 두 번째로 시험하기 위해 성전 꼭대기에 세우시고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한번 뛰어내려 보라 라고 했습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약속된 시편의 말씀까지라도 인용합니다. 바로 시편 91편의 말씀을 인용해서 뛰어내려 보라 라고 유혹하죠. 예수님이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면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가 받아줄 테니 그로써 하나님 보호를 받는 아들임을 증명해 보이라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그러한 분임을 이미 알고 계셨던 예수님은 이렇게 마귀를 야단치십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라. 바로 신명기 6장 16절의 말씀을 인용하여 마귀를 꾸짖으셨습니다. 마귀는 우리의 연약한 틈을 공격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합니다. 이단들도요, 이렇게 말씀을 자기 멋대로 편집을 해서 우리의 약점을 파고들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죠.
그러나 하나님과의 이 관계 안에 오늘 우리가 말씀의 능력 가운데 강력하게 붙들려 있으면 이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그 누구도 그 어떤 무엇도 끊을 수 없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매 순간 우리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그게 바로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임마누엘로 동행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도는 이 확신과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의심하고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그러다가 보면 미혹에 빠집니다. 지금도 우리 하나님 함께 하신다. 우리를 보호하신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면서 이 세상에 주는 여러 가지 시험과 유혹을 이겨내는 성도의 승리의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오직 하나님만 섬김으로 마귀의 유혹을 이겨내셨습니다. 세 번째, 마귀는 예수님을 거대한 산의 정상으로 데리고 갑니다. 그곳에서 지상 모든 나라와 영광을 보여주며 나에게 엎드려 경배하면 내가 이 모든 것을 주겠다라고 유혹합니다. 이 모든 것을 주리라는 표현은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언약과 약속의 표현이죠. 마귀는 하나님인 것처럼 예수님을 속이면서 자기를 섬기면 세상 만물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도 우리는 이런 유혹에 빠집니다. 세상의 높은 곳에 올라가서 야, 이 세상의 것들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 이 세상의 것들을 좀 부러워 죽겠다. 이것들을 좀 내가 가지고서 마음대로 좀 부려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런 세상 유혹, 정욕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사단에게 이렇게 꾸짖으시고 야단치시죠. 사탄아 물러가라. 주 너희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오직 그분만 섬겨라 하신 신명기 6장 13절의 말씀을 의지하여 그 모든 유혹에서 벗어나셨습니다. 우리가 섬길 대상은 세상에 화려해 보이고 좋아 보이고 아름다워 보이고 귀해 보이는 금은 보화가 아닙니다. 명예 유익이 아닙니다. 우리가 오직 마음에 품고 섬길 대상은 오직 하나이신, 한 분이신, 전능하신, 창조주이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예수님은 그 지점을 우리에게 선포하고 계신 것이죠. 시험에 실패한 마귀는 물러갔고 예수님은 천사들의 시중을 받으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해 보이셨습니다. 시험과 유혹이 많은 세상에서 우리가 바라고 의지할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비로소 우리가 잘 사는 일입니다. 잘 사는, 잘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주의 말씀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대한 확신, 그리고 하나님만 섬기는 믿음으로 마귀의 모든 시험을 물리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까지 시험한 마귀는 오늘 우리라고 시험하지 않을 리가 있겠습니까? 우는 사자처럼 다가와 우리를 삼키려고 하는 마귀를 물리치려면 말씀을 굳게 붙들어야 합니다. 교묘한 유혹을 이겨내려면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며 주님이 주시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시험을 이겨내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닮아 이 세상 마귀 유혹을 이겨내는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세상 어떠한 유혹에도 시험에도 이길 수 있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으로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마귀의 모든 시험을 물리치고 이기신 것처럼 우리도 오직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결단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며 주님과 함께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내 마음에 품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향해 달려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아 찾아다니는 또 그 목표와 포섭의 대상이 될 때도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 안에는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 거룩하신 권능과 능력의 은혜로 함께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신 줄로 믿사오니 절대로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며 절대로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많은 시험이 있고 근심과 걱정거리가 있고 세상의 유혹이 다가와도 우리 안에 예수님 분명하게 살아 역사하여 주셔서 이 모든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주의 자녀의 복된 삶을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감사하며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샬롬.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